이 시간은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함께 봉독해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마가복음 4장 35절에서 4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4장 35절에서 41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봉독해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날 저물 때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저편으로 건너가자 하시니 그들이 무리를 떠나 예수를 배에 계신 그대로 모시고 가매 다른 배들도 함께 하더니 큰 광풍이 일어나며 물결이 배에 부딪혀 들어와 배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예수께서는 고물에서 베개를 베고 주무시더니 제자들이 깨우며 이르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아니하시나이까 하니 예수께서 깨어 바람을 꾸짖으시며 바다더러 이르시되 잠잠하라 고요하라 하시니 바람이 그치고 아주 잔잔하여지더라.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어찌하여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너희가 어찌 믿음이 없느냐 하시니 그들이 심히 두려워하여 서로 말하되 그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하였더라. 아멘. 제가 즐겨보는 TV 프로 가운데 순간포착 세상에 이런 일이 라는 프로가 있습니다. 이 프로에는 특별한 재능을 가진 많은 사람들이 소개됩니다. 그런데 그들 대부분은 태어날 때부터 특별한 재능을 타고난 그런 사람들이 아니라 대부분 후천적인 노력에 의해서 재능을 습득하게 된 그러한 사람들입니다. 또 한 가지 주목할 만한 특징은 그들 가운데 대부분은 인생의 큰 시련이나 역경이 찾아왔을 때 포기하지 않거나 또 절망하지 않고 오히려 그 역경과 맞서 싸워 결국은 승리했다는 점입니다. 2021년 3월 9일에 소개된 한발 크로스피터 이동기 씨의 기적 같은 그 이야기는 우리에게 많은 감동과 도전을 주었습니다. 그는 30세 때에 교통사고로 왼쪽 무릎 아래를 절단하게 되었고 오른쪽 눈을 실명하게 되었습니다. 이 사고로 인해 그는 다니던 직장도 그만둘 수밖에 없었고 평소 그가 좋아하던 운동도 더 이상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여기에서 좌절하지 않고 사고 전부터 꾸준하게 해왔던 이 크로스핏이라고 하는 운동을 다시 시작하기 시작했습니다. 자, 크로스핏이란 어느 한 분야에 국한되지 않고 역도를 비롯해서 유산소 운동, 그리고 체조, 맨몸 운동 등의 다양한 종목의 그런 운동을 통해서 몸 전체적인 신체 능력을 골고루 발달시키는 데 초점을 둔 그러한 운동 방법을 말하는 것이죠. 자, 한쪽 다리로 중심을 잡기도 힘든 그런 상황인데도 그는 역도는 물론이고 줄넘기, 2단 뛰기, 이런 분야에서 체육관 내에 내로라 하는 그러한 실력자가 되었습니다. 이런 그의 사연을 접한 한 의족회사에서는요, 그에게 아주 고가의 스포츠 의족을 그에게 기증을 해주었고, 그는 장차 육상선수로 패럴림픽에 참여하는 것을 목표로 삼고 인생의 새로운 도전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자신의 삶에 갑작스럽게 몰아닥친 인생의 거센 풍랑 앞에서 그는 절망하지 않고 용기 있는 도전을 선택한 것입니다. 자, 우리 인생은 마치 바다를 향해 항해하는 그런 것과도 같이 비교해 볼 수 있습니다. 때로는 맑은 날씨에 순풍을 만나 순조롭게 항해를 할 때도 있지만 때로는 거센 풍랑을 만나서 힘겨운 시간을 보내기도 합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의 인생입니다. 누구나 다 인생에서 적어도 한 번쯤은 거센 풍랑을 만나기 마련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거센 풍랑을 만났을 때 우리가 그것을 어떻게 대처하느냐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인생에 큰 풍랑이 찾아왔을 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그에 대처해야 하는지 함께 고민해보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먼저 본문 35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날 저물 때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저편으로 건너가자 라고 주님이 말씀하시는데요. 자, 여기서 그날이란 어떤 날을 말하는 걸까요? 그날은 마가복음 우리가 4장 1절에서 살펴봤던 것처럼 예수님께서 갈릴리 바다에 떠있는 배 위에 올라서 사람들에게 하나님 나라에 관한 여러 가지 비유들을 가르치셨던 그 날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렇게 사람들을 하루 종일 가르치신 뒤에 이 사건이 이어지는 것이죠. 다시 35절로 돌아오시면 날이 저물 때에 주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명하사 갈릴리 호수 반대편, 건너편으로 건너가자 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당시 예수님이 계셨던 곳은 가버나움 지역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건너편, 그 맞은편은 예수님께서 군대 귀신 들렸던 그 사람을 고쳐주신 거라사인의 지방이라고 하는 지역이 건너편이었습니다. 그 사람을 고쳐주시기 위해 이제 건너편으로 가자라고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것이죠. 자, 본문 35절을 보시면 예수님과 제자들이 탄 그 배 이외에도 다른 배들이 함께 항해를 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들이 무리를 떠나 예수를 배에 계신 그대로 모시고 가매, 즉 제자들은 예수님이 가르치셨던 배 위에 올라 가르치셨던 그 배에 타서 같이 가셨지만 36절 보시면 36절을 넘겨주세요. 거기에 다른 배들도 라고 그렇게 나와 있는 것을 볼 수 있죠. 다른 배들. 예수님이 타신 그 배 이외에도 다른 배들도 함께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은 오늘 본문의 사건을 목격한 사람들이 제자들 말고도 더 많이 있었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항해가 시작됐는데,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항해 도중에 예기치 못한 광풍이 갑자기 몰려와서 파도가 거세지기 시작했고, 그로 인해서 배 안으로 물이 가득 차게 되었습니다. 본문 37절 말씀이죠. 큰 광풍이 일어나서 물결이 배에 부딪혀 들어와 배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예수님의 제자들 가운데서 상당수는 갈릴리 지역의 베테랑 어부들이었습니다. 그들은 분명 갈릴리 호수는 밤만 되면 육지의 그 산악 지역에서 내려온 차가운 공기와 바다의 따뜻한 그 공기가 서로 만나게 되면서 충돌이 일어나면서 갑작스러운 돌풍 현상이 자주 일어난다라고 하는 사실을 아마도 잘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자, 그런데도 그들은 건너편으로 건너가자라고 하는 그 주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항해를 시작한 것이죠. 자, 우리의 사역도 마찬가지입니다. 복음비전교회라고 하는 이 배는 주님의 명령에 순종하여 세상이라는 그 바다를 계속해서 항해해 나가야 합니다. 그 앞길에 언젠가 큰 풍랑이 우리에게 몰아닥칠 수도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지만, 그래도 우리는 멈추지 말고 계속해서 앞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 복음비전교회가 감당해야 할 사명이기 때문입니다. 제자들은 분명 갑작스럽게 몰아닥친 그 거센 풍랑으로 인한 그 위기를 극복해 보기 위해서 있는 힘을 다하고 최선을 다해 아마 노력을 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의 이런 노력에도 불구하고 배는 결국 침몰할 위기에 처하게 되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그 위기의 순간에 주님은 무엇을 하고 계셨나요? 우리 본문 38절 말씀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는 고물에서 베개를 베고 주무시더니 제자들이 깨우며 이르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아니하시나이까 라고 그렇게 주님을 깨우며 말합니다.
자, 우리 주님께서는 고물에서 베개를 베고 주무시고 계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자, 여기서 고물이란 우리가 오래돼서 못 쓰게 된 것을 말하는 그 고물이 아니고요. 또 콩고물이나 떡고물 할 때 그 고물도 아니고 배의 뒷부분을 말하는 그 고물을 말하는 겁니다. 배의 앞부분은 이물이라고 하고요. 배의 뒷부분은 고물이라고 부른다고 합니다. 아마도 주님께서는 날이 저물 때까지 수많은 사람들에게 이 비유의 말씀을 가르치시느라 아주 피곤하셔서 제자들이 노를 젓고 있는 그동안에 배 뒤쪽 이 고물에서 베개를 베고 쿠션을 대고 잠이 드셨던 것 같습니다. 거센 풍랑이 일어나서 배가 아주 심하게 흔들렸을 것이고 또 결국 물이 막 넘쳐 들어와서 배가 침몰할 지경이 되었는데도 여전히 주무시고 계셨다라는 것을 보면 주님께서 그 당시 얼마나 많이 피곤하셨는지를 우리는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주님께서도 우리와 똑같은 연약한 육체를 가진 한 인간으로 우리 가운데 오셨다라고 하는 사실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모든 연약함을 주님은 아시고 체휼하시고 이해하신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모든 면에서 완벽하신 예수님께서도 피곤에 지쳐 아주 곤하게 주무실 때가 있었다라는 그 사실이 저에게도 많은 위로가 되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목회자들에게서 예수님의 그 완벽함을 기대하면서 예수님께서도 우리와 똑같은 육신의 연약함을 가진 사람이셨다라고 하는 그 사실은 간과하는 그 경우가 너무나 많습니다. 예수님과 마찬가지로 우리 목회자들도 여러분들과 똑같은 연약함과 또 육신의 필요를 가진 한 사람이다라는 것을 꼭 기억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제자들은 예수님을 깨우면서 뭐라고 말을 했습니까? 개역개정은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아니하시나이까 라고 이렇게 번역을 하고 있는데, 자, 다음 우리말 성경을 좀 넘겨주시면 우리말 성경은 좀 더 그 의미가 잘 와닿도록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예수께서는 배 뒷부분에서 베개를 베고 주무시고 계셨습니다. 제자들이 예수를 깨우며 말했습니다. 선생님, 저희가 빠져 죽게 됐는데 모른 척 하십니까? 라고 이렇게 번역을 하고 있죠. 제자들은 자신들이 빠져 죽게 되었는데 어떻게 이런 상황에서 이처럼 태평하게 주무시고 계실 수 있느냐고 지금 불평을 쏟아놓고 있는 것이죠.
제자들과 마찬가지로 우리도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 힘으로 감당하기 힘든 그러한 역경과 고난이 우리에게 찾아왔을 때 마치 하나님께서 침묵하고 계시고 또 하나님께서 무관심하신 것처럼 그런 느낌이 들어서 하나님을 향해 원망과 불평을 쏟아놓는 그러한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주님께서는요, 인생의 거센 풍랑과 마주할 때 우리 믿는 자들의 태도, 그 역경과 고난의 파도를 대하는 우리의 태도는 이와는 달라야 한다라고 우리에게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 인생 가운데 우리 힘으로 감당할 수 없는 그러한 힘든 역경과 고난이 찾아왔을 때 우리 믿는 자들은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할까요? 우리가 앞서 살펴본 것처럼 풍랑으로 인해 죽음의 위기에 처하게 되었을 때 제자들은 주무시고 계신 그 주님을 어떻게 했어요? 먼저 깨웠죠. 주님을 찾아 주님을 깨웠습니다. 제자들이 주님을 깨운 목적은 무엇이었을까요? 왜 주님을 깨웠을까요? 그 상황에서 비록 주님을 향해 원망과 불평의 말을 쏟아내고 있기는 하지만 제자들이 주님을 깨우고 있는 그 궁극적인 목적은 분명 자신들을 죽음의 위기에서 좀 건져주십시오 라고 하는 그런 청을 하기 위해서였을 것입니다. 야고보서 5장 13절 말씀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고보서 5장 13절 시작. 너희 중에 고난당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기도할 것이요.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찬송할지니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고난을 당할 때 우리는 기도해야 된다라고 그렇게 야고보 장로는 권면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 삶에 고난이 닥쳐올 때 우리 믿는 자들은 주님께 간절히 기도해야만 합니다. 시편 34편 4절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시편 기자는 고백하고 있습니다. 내가 여호와께 간구하매 내게 응답하시고 내 모든 두려움에서 나를 건지셨도다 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죠. 이 시편 기자는 하나님께서 고난 가운데 부르짖는 자신의 기도를 들으시고 자신을 모든 두려움에서 건지셨다라고 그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삶의 고난이 찾아왔을 때 우리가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우리를 고난 가운데 건져내 주실 수 있는 하나님께로 나아가 엎드리는 것이죠. 하나님께로 나아가 간절히 기도하는 것이 첫 번째 단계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제자들처럼 우리들도 기도를 한다고 하면서 사실은 기도에서 원망과 불평만 쏟아놓는 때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물론 성경에 보면 하나님을 향해 원망하고 불평하는 듯한 그런 기도들이 많이 눈에 띄는 것이 사실입니다. 욥기 7장 21절 말씀을 한번 보시면 욥은 이해할 수 없는 고난을 당한 사람이었잖아요. 자, 그러한 고난 가운데 처해 있었던 욥이 하나님 앞에 이렇게 부르짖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주께서 어찌하여 내 허물을 사하여 주지 아니하시며 내 죄악을 제거하여 버리지 아니하시나이까? 내가 이제 흙에 누우리니 주께서 나를 애써 찾으실지라도 내가 남아있지 아니하리이다. 예. 하나님께서 어찌 나를 용서해 주지 않습니까? 그러면 저는 이제 곧 죽어서 땅에 묻히게 될 겁니다. 라고 이렇게 원망하는 듯한 그러한 기도를 하고 있는 욥의 모습을 볼 수 있죠. 또 우리 시편 44편 23절의 기도를 보시면 오늘 본문에서 제자들이 예수님을 깨우며 했던 말과 상당히 비슷한 기도를 하는 시편 기자의 고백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주여 깨소서 어찌하여 주무시나이까? 일어나시고 우리를 영원히 버리지 마소서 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죠. 오늘 본문의 제자들의 말과 상당히 비슷해 보입니다. 자, 하지만 여러분, 이러한 기도들은 단순한 원망과 불평이 아니라 자신들이 처한 그 현재의 상황과 자신들이 얼마나 절박한 심정을 가졌는지 그 마음을 하나님 앞에 솔직하게 아뢰므로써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절히 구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욥과 이 시편 기자의 그 기도는요, 믿음으로 한 기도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자신들을 그러한 상황에서 구해내실 수 있는 분이심을 알기 때문에 그렇게 또 절절한 심정으로 자신들의 그 상황과 마음을 솔직하게 아뢰고 있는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제자들은 사실은 믿음이 없어서 그런 불평과 원망의 말을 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본문 39절을 보시면 주님께서는 잠에서 깨어나셔서 어떻게 하십니까? 바람을 꾸짖으시고 바다에게 잠잠하고 고요하라 라고 이렇게 명령을 내리시니까 그 즉시 바람이 그치고 바다 물결이 잔잔해졌다라고 그렇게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주님께서는 제자들의 믿음 없음을 꾸짖고 계시는 것을 볼 수 있죠. 우리 본문 40절을 보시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40절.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어찌하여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너희가 어찌 믿음이 없느냐? 라고 말씀을 하시죠.
먼저 어찌하여 이렇게 무서워하느냐라는 질문을 던지신 뒤에 이어서 너희가 어찌 믿음이 없느냐라고 재차 묻고 계십니다. 다시 말해서 너희가 무서워하는 그 이유는 바로 너희가 그들이 주님이 자신들을 지켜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그 믿음이 없기 때문이 아니냐라고 이렇게 주님은 다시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만약 제자들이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제대로 알고 정말 그렇게 믿었다라고 한다면 그들은 그처럼 무서워하지 않았겠죠. 그들이 그처럼 두려움에 떤 이유는 예수님이 바로 온 우주 만물을 다스리시는 주인이시다라고 하는 그 사실을 전혀 알지 못했고 믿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시편 89편 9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께서 바다의 파도를 다스리시며 그 파도가 일어날 때에 잔잔하게 하시나이다 라고 시편 기자는 고백하고 있죠. 이 시편 기자의 고백처럼 제자들이 만약 주님께서 바다의 파도와 그 바람을, 광풍을 다스리시며 잠잠하게 고요하게 하실 수 있는 분이시다라는 것을 알았다라고 한다면, 또 믿었다라고 한다면 그들은 그처럼 두려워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마지막 절, 우리 41절을 한번 보시면 이 모든 일을 목격한 제자들은 이에 대해서 어떤 반응을 보입니까? 자, 41절을 보시면 그들이 심히 두려워하여 서로 말하되 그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하였더라 라고 말씀하죠. 앞에서 그 거센 그 광풍, 그 풍랑으로 인해서 제자들은 무서워했다라고 말하고 있는데, 여기서는 바람과 바다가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그 모습을 보고 그들은 심히 두려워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앞에서도 무서워했고 또 예수님이 바다를 잠잠케 하신 뒤에도 또 두려워하는 제자들의 모습을 볼 수 있죠. 자, 그렇다면 앞 40절의 그 무서워하는 모습과 41절의 두려움, 이것은 서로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40절에서의 그 무서움은 죽음에 대한, 그죠? 거센 풍랑으로 인해서 이제 물이 넘쳐 흘러 들어와서 가득하게 되면서 이제 바다 배가 침몰하고 자신들이 곧 죽게 될 것이다라고 하는 그러한 공포, 죽음에 대한 두려움과 공포로 인한 그러한 무서움이죠. 반면에 41절에서의 이 두려움은 그것과는 차원이 다른 그런 두려움입니다. 이 두려움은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이죠.
너무나도 놀라운 그 기적과 같은 사건 앞에서 그들은 어떤 신적인 그 능력 앞에서 하나님을 향한 경외심을 느끼게 된 것입니다. 이러한 경외심이 바로 이러한 두려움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그러한 경외심, 그것이 두려움이라는 것으로 표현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거센 풍랑을 잠잠케 하시는 그 주님의 능력을 목격한 제자들은 이 사건을 통해서 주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더 깊이 체험하게 되었을 것입니다. 그전까지는 어찌하여 믿음이 없느냐라고 주님이 책망을 하셨지만 이제 이 사건을 통해서 그들은 주님이 바람과 바다도 잠잠케 하실 수 있는 그런 분이시다라는 것을 이제 알게 되었을 것입니다. 인생의 거친 그 풍랑을 마주하는 것은요, 너무나도 힘들고 또 두려운 일이지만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셔서 그 모든 풍랑을 잠잠케 해주시는 그러한 그 경험을 통해서 우리는 우리 삶 속에서 그런 경험들을 통해서 조금씩 조금씩 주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우리가 계속해서 알아나가게 되고 주님에 대한 믿음이 점점 더 쌓여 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를 통해서 제자들이 주님을 두려워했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그렇게 해서 갖게 되는 것이죠. 우리의 삶 속에서 이러한 고난과 역경의 그 과정들이 우리에게 쓸모없는 것이 아니라 이를 통해서 주님을 더 알아가고 하나님을 더 깊이 체험하며 하나님을 더 경외하게 되는 그러한 연단의 과정이라는 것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인생의 거센 그 풍랑을 만났을 때 우리는 하나님의 그 사랑을 깨닫고 그 사랑 안에 거하는 자들이 되어야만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할 때 우리는 우리 인생길에서 만나는 그 모든 두려움에서 벗어나 두려움을 이겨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요한일서 4장 18절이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일서 4장 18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나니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습니다. 두려워하는 자는 사랑 안에서 온전히 이루지 못하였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의 하나님이 늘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 뿐만 아니라 그 사랑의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를 지켜보시며 돌보아주고 계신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될 때 우리는 어떠한 인생의 거센 풍랑을 만난다 하더라도 그 가운데서 두려워하지 않고 참된 평안을 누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시편 23편 4절 말씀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23편의 유명한 고백이죠. 우리의 마음을 담아서 한번 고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아멘. 우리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죽을 것 같은 죽음의 그 두려움을 가져다는 그런 역경과 고난이 우리를 찾아온다 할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는다. 우리가 어떠한 해를 받을 것을 두려워하지 않게 될 수 있는 것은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기 때문이다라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의 목자가 되신 주님께서 그 지팡이와 막대기를 가지고 마치 양을 지켜내듯이 우리를 지켜주실 것이다 라고 시편 기자는 고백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절망스러운 그러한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의 목자이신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셔서 우리의 앞에 서셔서 앞장서셔서 우리를 이끌어주고 계시고 우리를 지켜 보호해 주시고 계시다라고 하는 이 사실을 우리가 깨닫게 될 때 우리는 그 어떠한 두려움도 극복해낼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삶을 위협하는 외적인 우리의 환경적인 그러한 풍랑만이 아니라 우리 영혼의 우리 마음속 깊은 내면의 갈등과 내면의 풍랑들도 잠잠케 해주실 수 있는 그러한 능력을 가지신 분이십니다. 여러분이 만약 어떠한 문제로 심한 갈등과 고민과 좌절을 겪고 있다고 한다면 그것을 주님 앞으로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주님께서는 늘 여러분의 그 간구에 귀를 기울이고 계시고 또 여러분을 그 사랑의 마음으로 이해하시고 긍휼히 여기시고 여러분들을 그 고난의 그 깊은 웅덩이 가운데서 건져내실 수 있는 그 목자 되신 분이 바로 우리 주님이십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대신해서 이제 여호수아를 이스라엘 백성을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인도할 새로운 지도자로 그를 세우면서 이러한 약속의 말씀을 그에게 주셨습니다. 우리 여호수아 1장 9절 말씀도 다 같이 한번 우리 마음을 담아서 함께 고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수아서 1장 9절 말씀 시작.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우리가 언제 어느 곳에든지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는다면 오늘 주님이 약속하시는 것처럼 강하고 담대하며 <clears throat> 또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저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주신 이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우리 인생 가운데서 계속해서 몰아오는 그런 거친 풍랑 가운데서도 두려워하지 않고 담대히 승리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이 시간 오늘 들은 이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잠시 눈을 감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갖기 원합니다.